안녕하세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봄 웨이모가 오스틴에 진입했을 때만 해도 자율주행 시장의 주도권은 그들의 손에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테슬라가 그 위를 통째로 덮어버리고 있고요. 이 서비스 구역은 더 넓어졌고 지도의 모양은 누가 봐도 평범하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자, 이게 우연일까요? 아니면 좀 의도된 충격일지가 궁금한데 일론 머스크는 한 문장을 던지고 있습니다. 자, 올해 말 우리가 지금껏 본 중 가장 강력한 데모를 공개하겠다. 이 말 때문에 사람들은 상상하고 있고 테슬라에서 로드스터나 로보택시 또는 완전 자율주행에 대한 이야기를 공개하고 있는 것인지 궁금했는데 결국 일론 머스크는 바로 옵티머스를 공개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텍사스 오스틴에서 벌어지고 있는 지도전쟁의 실체와 연말에 공개될 옵티머스에 대한 정체, 그리고 실제로 테슬라 차량 안에 들어온 그록의 현재 모습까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할게요. 자, 이천이십오 년 삼월 웨이모는 오스틴 상업용 자율주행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자, 우버 앱과 연동하면서 삼십칠 평방마일 규모의 구역을 커버하고 있었는데 이 geofence 방식으로 구역을 안정적으로 넓혀가는 전략이었습니다. 자, 그로부터 약 세 달 뒤인 유월 이십이일 이 테슬라는 이 도시에 조용히 발을 들이게 되었고 초청된 극소수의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로보택시의 시험 운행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당시 테슬라의 차량은 열 대에서 스무 대 수준이었고요. 운행시간은 오전 여섯 시부터 자정까지, 그리고 가격은 딱 사 불 이십 센트를 받았는데 일론 머스크 특유의 숫자 유머가 들어간 상징적인 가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불과 이십이 일 만에 테슬라는 오스틴 내 로보택시 서비스 지역을 두 배로 확장하겠다고 발표했고 지금 테슬라가 커버하고 있는 면적은 웨이모보다 약 십 제곱킬로미터 더 넓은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상징적인 가격도 바뀌게 되었는데요. 로보택시 요금은 사 불 이십 센트에서 육 불 구십 센트로 인상되었고 이 테슬라의 로보택시 지역이 확장될수록 가격도 인상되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그리고 그 지도 정말로 많은 이들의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길쭉한 형태와 특정한 이미지처럼 보이는 실루엣은 이 X에서 많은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고 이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모으고 있습니다. 자, 웨이모는 세 달 동안 로보택시를 천천히 확대하고 있는 상황이고 테슬라는 삼 주 만에 그것을 따라넘고 이 지역을 훨씬 더 뛰어넘고 있는데요. 이 속도전에서 보자면 승자는 분명해 보이고 오스틴 위 도로의 주도권은 현재 테슬라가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근데 테슬라는 지도 확장뿐만 아니라 새로운 기능이 들어왔다고 하는데요. 이제부터는 이 테슬라 안으로 들어온 그록에 대해서도 한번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테슬라 안에 인공지능 그록이 실제로 들어가기 시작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테슬라는 이공이오 이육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일부 차량의 그록 에이아이를 공식 탑재했습니다. 자, 이제 진짜 에이아이가 단순한 개념이 아닌 실사용으로 등장하게 된 것인데, 이 모든 차량에서 되는 것이 아니라 현재 그록은 에이엠디 라이젠 칩셋이 장착된 테슬라 차량에서만 작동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럼 테슬라에 탑재된 그록은 실제로 어떤 기능을 하는지가 궁금한데, 이 운전하다가 테슬라 어제 주가가 어땠냐고 물어보게 되면 곧바로 관련된 대답이 돌아오고, 이 에이아이에 대해서 질문하더라도 핵심 개념부터 배경까지 쭉 설명해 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관련된 영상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이크입니다. 정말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자, 확인해보세요. 너 이제 테슬라에 탑재됐다고 들었어.
Doing fine. Guess I'm the new hot feature or whatever.
이건 그록의 재치 있는 모드예요. 씨에이아이가 테슬라용 그록을 방금 출시했는데 정말 멋지죠? 지금은 사전 출시 단계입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있는데 곧 일부 사용자들에게 배포될 예정이에요. 업데이트를 마치면 그록이 사용 가능해지고 실행하면 몇 가지 옵션이 보일 거예요. 게으름 모드가 있는데 이건 좀 재밌고 장난기 넘쳐요. 아니면 평범한, 밝고 활기찬 모드로도 설정할 수 있죠. 너 이제 테슬라에 탑재됐다고 들었어.
Hey, yeah, I'm here to help with whatever you need. What's up? Want me to dig into something fun or useful for you today?
이건 장거리 여행에서 정말 유용할 거예요. 예를 들어 베이 에어리어에서 엘에이까지 운전한다고 해볼게요. 그건 꽤 긴 여정이죠. 만약 운전하면서 뭔가를 검색하려고 하면 직접 검색하는 건 정말 위험하잖아요. 그럴 때 그냥 말로 검색할 수 있죠. 예를 들어 산호세에서 엘에이까지 거리가 얼마나 돼?
It's about three hundred fifty miles from here to Los Angeles, depending on the route. Driving usually takes around five to six hours.
정말 대단하죠. 곧 업데이트가 배포될 예정이에요.
자, 영상을 다 봤는데요. 이 그록의 현재 단계는 초기 단계라고 하고, 내비게이션을 자동으로 켜준다던가 이 에어컨의 온도를 조절해주는 기능 등 이런 기능의 연동은 아직 제공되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냥 차 안에서 말이 통하는 친구 정도로 이 실험 중인 단계이고 앞으로 점점 더 발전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이 에이아이는 앞으로 차량의 터치스크린과 마이크, 카메라와 인터넷 연결망 등 이 완전히 통합된 차량 내장형 인공지능 플랫폼으로 발전할 계획이고, 지금은 운전자와 간단한 대화만 하고 있는 수준이지만 앞으로는 훨씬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며 테슬라의 에프에스디와 연동되었을 때 이 편안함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재미있는 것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사일 일론 머스크가 또 한 번 세간을 떠들썩하게 만들고 있는데, 이 올해 말 지금껏 본 것 중 가장 엄청난 데모를 공개하겠다고 공식적으로 말했고, 이 짧은 문장 때문에 X는 순식간으로 수많은 추측과 기대감으로 뒤덮게 되었습니다. 자, 드디어 테슬라에서 새로운 모델을 또 발표하게 되는 것인지 아니면 이것을 넘는 무언가 새로운 것이 나오는 것인지 이 많은 기대를 모으게 되었는데요.
올해 말 테슬라에서는 완전히 새로 바뀐 새로운 옵티머스를 공개할 예정처럼 보입니다. 자, 그럼 테슬라의 새로운 옵티머스는 왜 중요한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옵티머스의 새로운 버전인 버전 쓰리는 단순히 외형만 바뀐 로봇이 아니라 이 삼 세대 모델은 더 유연해진 관절과 향상된 균형의 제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자율의 판단 능력이 핵심이 될 예정입니다. 이 현재 옵티머스는 이미 테슬라 공장에서 부품을 옮기고 이 단순 반복 작업을 수행하는 데 투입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그 자체로도 인상적이지만 연말에 공개될 엄청난 데모는 아마 그 다음 단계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 바로 사람의 말을 이해하고 그걸 기반으로 자율적으로 행동에 나서는 모습을 예상할 수 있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저기 있는 상자를 좀 정리해 줄래? 라고 묻게 된다면 이 즉시 주변 상황을 인식하고 경로를 판단한 뒤 스스로 상자를 정리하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예상되며, 이런 모습은 단순히 지시된 동작의 수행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언어 기반의 실시간 이해와 자율적인 판단, 그리고 실행까지 진화된 옵티머스를 보여주는 데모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게다가 이 모든 흐름의 중심에는 그록 포가 있는데요. 옵티머스의 세 번째 버전에 탑재되게 될 그록은 사람처럼 대화하고 상황을 해석하고 행동을 결정하는 두뇌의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 연말 데모가 성공적으로 공개된다면 이 테슬라의 에이아이 플랫폼 전략이 실생활에 직접 작동하게 되는 단계로 진입하게 되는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자, 이쯤에서 한 가지 흐름이 보이기 시작되는데요. 도로 위에서 고객을 태우고 달리는 로보택시와 공장 안에서 물건을 옮기고 또 작업을 돕는 옵티머스, 이 전혀 다른 형태의 두 로봇이지만 그 중심에는 똑같은 존재, 바로 그록이 있습니다. 지금 테슬라의 일부 차량에는 이미 그록이 탑재되어서 운전자와 직접 대화하며 정보를 제공하고 있고, 옵티머스 삼 세대에도 그록이 내장될 예정입니다. 이 말은 도로 위의 자율주행차와 공장 안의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같은 인공지능, 즉 같은 두뇌로 움직이게 되는 것인데, 이 그록은 이제 단순한 챗봇이 아니라 테슬라의 생태계를 관통하는 실시간 에이아이 운영체제로 진화하고 있고, 대화형 인터페이스이자 센서와 하드웨어, 클라우드까지 연결할 수 있는 플랫폼형 에이아이로 거듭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재밌는 것은 바로 이 그록의 주인은 누구인지가 궁금한데요. 이 테슬라일 것 같지만 테슬라는 그록의 주인이 아니라 그록의 소유권은 엑스에이아이, 즉 일론 머스크의 개인 회사에 있습니다. 이 말은 테슬라가 지금 자사 차량에 탑재된 인공지능을 엑스에이아이로부터 빌려 쓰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인데, 이 테슬라는 앞으로 계속해서 인공지능을 빌릴 것인지 소유해야 할 것인지 매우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될 상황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까지 테슬라 로보택시의 확장과 옵티머스 버전 쓰리의 진화, 그리고 그록이라는 인공지능이 하나로 연결되어서 테슬라의 생태계를 재구성하고 있다는 사실을 같이 한번 확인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모든 기술 중심에 있는 그록의 소유권은 테슬라가 아닌 일론 머스크의 개인 회사고요. 이 테슬라는 차량의 그록을 가장 먼저 탑재하고 실제 고객에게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현재 엑스에이아이에 단 일 달러도 투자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반면 일론 머스크의 회사인 스페이스X는 엑스에이아이에 이십억 달러를 투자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는 보도하고 있는데, 이 테슬라는 왜 아직까지도 아무런 지분을 확보하지 않고 있는지가 매우 궁금해집니다. 자, 이 이유는 일론 머스크가 밝히고 있는데 바로 테슬라 이사회가 움직이지 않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일론 머스크가 결정했다면 테슬라는 이미 오래전 엑스에이아이에 투자했을 것이라며 하지만 지금은 이사회의 승인과 주주의 투표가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일론 머스크는 X에서 공개 투표를 진행했었고 테슬라가 엑스에이아이에 오십억 달러를 투자하는 것에 찬성하냐고 묻는 질문에 무려 구십육만 명이 투표하고 육십팔 퍼센트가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대중이 찬성하는 것 같고 이사회의 논의를 시작하겠다라고 말했지만 지금까지도 실제 투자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그 결정적인 이유는 일론 머스크가 말한 대로 이사회가 승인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이사회가 승인하지 않은 이유는 어쩌면 테슬라와 엑스에이아이가 합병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요. 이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는 엑스에이아이와 테슬라의 합병은 없다고 명확히 선을 긋고 있고, 이 그록이라는 에이아이는 테슬라 안에 들어왔지만 테슬라의 것이 아니고 엑스에이아이와 파트너십 또는 투자 형태로만 협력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올해 주주총회에서 엑스에이아이 투자 안건이 정식으로 상정되는 것이 일부 투자자들 사이에서 주총회 안건으로 준비 중인 상황이고, 이 주주 투표 결과 승인이 되게 된다면 엑스에이아이에 테슬라가 이 투자하는 방향이 새롭게 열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몇 가지 변수도 존재하는데요. 만약 테슬라가 엑스에이아이에 대규모의 투자를 결정한다면 일부 기관 투자자들은 머스크의 개인 회사에 자금을 넣는 건 이해충돌이라며 이 주가 하락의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경고를 보내고 있고, 지금 엑스에이아이에 투자를 해야 한다와 이 투자하면 안 된다라는 양쪽의 입장이 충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우리는 에이아이가 차량을 넘어서 로봇과 공장을 연결하는 시대, 이 기술의 주도권을 빌릴 것인지 아니면 직접 소유할 것인지를 놓고 이 테슬라가 기로에 서 있는 순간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분명하게 테슬라가 엑스에이아이에 투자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방향성을 보여주고 있고, 그렇다면 이제 공은 주주와 이사회에게 넘어간 것 같습니다.
자, 이 선택이 테슬라를 또 한 번 성장의 궤도로 올려놓을 수 있을지 아니면 투자자들의 불안을 자극하게 될지는 다가올 주총에서 판가름이 날 것 같고, 오늘의 테슬라 뉴스의 구독자님들은 테슬라가 엑스에이아이에게 거액의 금액을 투자해야 한다고 생각하는지 아니면 이해 충돌을 피하고 지금처럼 독립을 유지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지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테슬라 뉴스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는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